청주고등학교 야구부가 청탁금지법 위반 논란을 놓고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일부 학부모가 이 학교 야구 감독의 선수 운영 등을 문제 삼으며 감독 해임을 촉구하고 나선 가운데 해당 감독은 이들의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며 법적 절차에 따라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고 야구부 일부 학부모들은 이 학교 야구 감독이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다며 교육지원청에 이 감독의 해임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한 학부모는 야구부 전지훈련 때 본인이 감독과 교사 등에게 술과 음식을 접대했다며 국민신문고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도교육청 감사관실은 해당 감독과 교사, 학부모 등을 상대로 조사를 벌여 감독은 26,300원 상당을, 교사는 음식물 2만 원 상당을 학부모에게 제공받았다고 결론 내리고 법원에 과태료 처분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따라 법원은 이 학부모에게 금품가액 2배에 해당하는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같은 처분 결과에 학부모들은 규정상 금품이나 향응을 받은 사람은 무기계약직으로 채용할 수 없는데도 야구부 감독은 버젓이 무기계약직으로 임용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감독과 친분이 있다는 이유로 감독이 자신의 자녀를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는 등 불이익을 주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금품 향응 수수에 대한 그 처벌을 받는 사람은 임용 대상자 제외 대상인데 다 실시하고 아무한테도 공고도 안 하고 그냥 자기네들끼리 학교에서 학교장 승인하에 임용을 해줬단 말이에요.
이에 해당 감독은 일부 학부모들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조사는 받았지만 과태료 처분은 받은 상태가 아니며 이와 관련해 현재 법적 다툼이 있는 만큼 그 결과에 따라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감독 해임을 요구하는 학부모들의 자녀가 경기 출전에서 불이익을 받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선 전혀 사실이 아니라며 관련 선수들의 경기 성적을 공개했습니다. 올해 경기 결과 관련 선수들이 다른 선수에 비해 성적이 좋지 않아 감독으로서 취한 조치라는 것입니다.
저는 부정청탁을 한 게 아니고요. 그런 법도 없고 얻어먹은 적도 없고 결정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그런 모든 자료를 갖고 있으니까 거기서는 뭐 판결은 법으로 하시겠죠. 예, 그게 답니다.
청탁금지법 위반 논란을 둘러싼 청주고 야구부의 내홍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임가영입니다.